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드디어 제가 육성하기 전에 페파를 코디를 할 겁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되어 있고요. 지금 공짜 어, 트렌디 로얄, 마취, 스킨케어, 염색 고급 쿠폰 다 있어가지고 저것도 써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투명 세트 구매하고요. 해보죠. 장갑, 귀걸이, 신발, 안경. 자, 그리고 성형이랑 한번 헤어를 바꿔보겠습니다. 아, 다 벗는 거는 그러고 다닐 순 없잖아요. 부끄러운데. 해볼게요. 헤어도. 오, 짧은데? 근데 마취가 뭐뭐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빵이토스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 와, 어떡해. 와, 소두야. 미쳤다. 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못생길 수가 있지? 와, 이거 너무 심각하잖아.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아무리 공짜여도 이건 아니잖아요. 와, 얼굴 진짜 주먹만 하네요. 주먹이 우네. 자, 일단은 성형이랑 헤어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역시 공짜로 져가지고 망했네. 자, 여기에서 한번 한 번씩 더 해보도록 할게요.
에프삼이사님 hi. 추천 감자 감자.
실패한 헤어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좋은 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다고 생각할게요. 아, 자, 이제 옆에 이제 양갈래가, 양갈래가 있습니다. 지금 옆에 이렇게 딱 헤어가 이제 야, 찢어졌어요. 과연 성형은? 어, 자, 얼굴에 이제 뽕, 뿅 나왔는데 이게 무슨 성형이냐면 디어유 헤어의 뽀잉 얼굴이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를 살려볼까요? 아, 근데 양갈래, 이거 요 양갈래는 코디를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아, 어떡하지? 한 번만 더 할까? 성형, 헤어, 헤어 한 번만 더 하자.
간편아님 hi. 추천 감자 감자.
디어유 좀 마음에 안 들긴 해. 양갈래가 조금 애매한 양갈래여가지고 한 번만 더 하자. 갑니다. 짠! 어? 짧아졌는데? 깜, 깜뿔인가? 아니면 에반 헤어? 아, 사과 헤어인데 이게 뭐냐면 애플? 아, 코튼 캔디. 아, 코튼 캔디 헤어가 이게 좀 예전에 유행하던 헤어예요. 이게 좀 이제 많이 지났던 헤어인데 못 참겠어. 저렇게 다닐 수 없어. 한 번만 더 할게요. 찐막, 찐막. 진짜 찐막. 설마 돌아오지 않겠지? 돌아오지 않겠지? 설마? 찐막 간다. 어! 야! 저 됐어!
됐어, 됐어! Yes! Oh yeah! 역시 찐막은 떴다니까요. 아, 아주 좋구요. 네, 이름이 줄리아 헤어. 이번 신상 헤어죠. 어, 짜펠라. 음. 이거 성형을 좀 바꿀까요? 성형이 저기 뽀잉의 얼굴이어가지고 성형은 깨발랄도 좋고 보석눈도 괜찮고 순둥이도 괜찮고 어, 이 세 개 앞에 세 개만 하면 돼. 저 앞에 세 개 아무거나. 자, 갑니다. 제발. 제발 코분홍만 안, 코분홍 안 돼요, 진짜. 코분홍 안 돼요, 진짜로.
주세븐님 hi. 추천 감자 감자.
어. 아, 잠깐만요. 어, 다행이다. 어! 어, 됐어요. 와, Yes! Oh yeah. 아, 좋아요. 전 요거 좋아요. 웃는 얼굴이어가지고. 깨발랄 얼굴. 이번은 신상 성형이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는 웃고 있는 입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하고 피부 좀 바꿀게요. 자, 미백하고요. 어, 렌즈, 파란 렌즈 그냥 이대로 쓰, 쓰는 게 예쁠 것 같은데? 지금 염색도 지금 괜찮은 것 같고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대로 가고 코디를 해보죠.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은 패스할 거예요. 병약, 오르카 가운 이런 거 없어. 러블리 체크도 있고 메신저도 있고 라벤더 케이프도 있고 유니폼도 있고 대공녀 있고 눈송이 패딩 있고. 헉! 다 있어버리네. 어찌지? 이억에 삼억. 블랙 드림? 아, 드림 옷 한 번도 입혀본 적은 없는데 한번 입혀봐야 되려나. 여제 아련은 없긴 해. 이거 없긴 해요. 이것도 한번 입혀봐야겠다. 그럼 일단 요렇게? 뭐 요 정도? 네 개? 이 정도에 맞춰서 한번 입혀봐야겠다. 제가 어 다른 애들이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저 돈을 많이 쓰고 싶진 않아요.
사탄이라님 hi. 추천 감자 감자.
이거 어차피 유니온 캐릭 육성이라서 일단 한번 입혀보죠. 자, 지금 상태가 요렇게 되거든요. 한번 입혀볼게요. 블루 드림. 블루 드림. 뭐를 할까나. 뭐 요런 거. 아, 요런 거. 아, 근데 요거 괜찮네. 이게 이제 겨드랑이가 이제 좀 그런 무게를 끼면 겨가 좀 이제 끼긴 하지만 블랙 드림도 있고 요거. 그 다음에 바이올렛 요거. 그 다음에 스칼렛. 그 다음에 브라운 드림. 예. 근데 여기서는 내가 봤을 때는 블루 드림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블루 드림이 제일 색감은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여자 아련이 요거. 음, 그리고 병약, 오르카, 가운.
근데 어떤 게 가장 예쁠까요, 여러분? 선택을 못하겠어. 세 개 중에 하나거든요?
말창재님 hi. 추
여자 아련 갈까? 요거? 여자 아련? 요거, 요거 해보지 뭐, 그럼. 그래, 요거 여자 아련 해보죠 뭐. 저 이거 한 번도 안 입혀봤는데 없는 거 써보자 그럼. 스라벨 하나 사가지고 나중에 질리면 피스하는 걸로. 오케이. 일억에 이억 정도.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빼야 되니깐요. 뭐 여자의 품격 없으니까 이것도 그냥 세트로 맞춰도 예쁠 것 같긴 해요. 새벽 초롱? 이런 것들도 예쁠 것 같고. 수정지휘봉 예쁘긴 하거든? 요것도 넣어놓자. 내가 봤을 때 이 세 개? 다시 보여줄게. 봐봐. 새벽 초롱 요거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느낌. 그 다음에 여자의 품격. 여자의 품격 요거. 이게 딱 이렇게 이게 세트죠? 그 다음에 수정지휘봉 마지막. 요게 마지막. 뭐를 할까 여러분? 새벽이나 여제. 근데 이제 수정지휘봉 그럼 빼고 이거 둘 중에 하나를 하자 그럼. 세트로 갈까요 그냥? 새벽초롱. 새벽초롱 예쁘긴 예뻤죠? 약간 어울리긴 했지. 점프 이펙트가 이거거든? 약간 그쵸? 약간 동양풍 느낌으로 나는. 세트는 여제의 품격. 여자의 품격이 요거. 점프하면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새벽 초롱? 오케이. 어, 네, 오빠 있으세요? 어, 주, 기부, 기부 받습니다. 네. 주신대. 그거 가자, 그럼. 초롱 받자. 감사합니다. 여기 가져와가지고 옮기면 됩니다. 맞아, 맞아. 오빠 로얄 많이 까셔가지고 많죠. 일단 여기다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새벽 초롱 지금 꺼냈거든요. 여기 입혀주고 짠.
피치피치피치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주 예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씌워야 돼. 이거 모자가 좀 위에가 헐렁헐렁해가지고 좀 너무 단순해서 모자 예쁜 거 있으면 좀 찌-, 했으면 예쁠 것 같아. 모자 한번 찾아봅시다. 진짜 아예 덮는 모자나 핀류가 예쁠 것 같긴 한데 어떤 게 어울리려나 모르겠네. 모자.
이런 얼음꽃 같은 거 예쁠 것 같아요. 하늘이 이게 뭐지? 이거 뭐지? 남자 아니에요? 여자예요. 그 다음에 이거 블루레비 같은 거. 소환 대단한 모자는 조금 애매한데 이거 한번 볼게요. 좀 저거, 저거 한번 제가 한번 입어보려고 해보겠습니다. 한번 입어보고. 음. 자, 은방울꽃 한번 해볼게요. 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 바다 리본은 이런 느낌. 뭐 티는 안 나지만 옆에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배달원 모자. 사실 이것도 어울리진 않거든요. 완전 덮는 모자인데 어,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고, White rabbit. White rabbit. Rabbit 요거. 아, rabbit은 좀 별로고 blue rabbit 한번 봐야겠다. Blue rabbit. 하늘빛 리본. 어, 이거 그냥 머리띠가 아니라 그냥 옆에 이렇게 리본 달렸네. 스칼렛 리본? 오케이, 오케이. Scarlet rabbit. Scarlet rabbit 요거. 색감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빨강색. 얼음꽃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은방울꽃이나 얼음꽃이나 하늘빛 리본? 바다 리본? 이 정도. 저 blue rabbit도 별로 안, 안 예뻤고 은방울꽃이 예쁘긴 예뻤던 것 같긴 해요. 그쵸? 그죠, 그죠, 그죠? 하늘빛 리본도 괜찮았던 것 같고. 근데 음, 이건 하늘빛 리본은, 이 리본은 좀 약간 부담스러워서 좀 이제 쬐깐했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은방울꽃이 예뻤던 것 같아. 은방울꽃이 요거거든요. 그치? 요게 예쁜 것 같아요. 은방울꽃으로 갑시다. 저거 주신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십구 채 마빌. 문규 어서와. 감사합니다. 짠. 약간 동양풍의 느낌이라 했잖아.
은휼님 hi. 추천 감자.
그래서 한번 좀 설명드리면요. 어, 지금 요번에 새로 나온 신상 성형이죠. 깨발랄 얼굴. 깨발랄 얼굴 투킬 했고요. 파란 렌즈입니다. 그리고 성형은 요거, 헤어는 검은색 줄리아 헤어. 어, 사 킬 했고요. 검정색. 그리고 은방울꽃, 새벽 초록 무기, 여자 아련, 은벌옷, 인형 핑크, 그리고 투명 안경, 어, 투명 세트. 망토가 지금 비었는데 망토는 투명 망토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겠습니다.